저번 연휴가 길어서 시부모님과 함께 3박 5일 해외여행을 다녀왔어요. 밤 비행기로 한국에 도착한 날, 저는 피곤하실까봐 신혼집에서 주무시고 가시라고 먼저 말했죠. 좋아하시길래 솔직히 뿌듯했어요. 집에 와서는 간단히 대화 나누고 모두 너무 피곤해서 바로 잠자리에 들었어요. 다음 날 아침 남편이
따뜻한 국밥 먹으러 갈까요?
하고 제안했죠. 다 드시고 나서 4시 영화도 보자고 말씀드렸더니 피곤하다고 바로 본가로 가버리셨어요. 뭔가 분위기가 조금 이상했어요. 그래도 잘 도착하셨나 싶어 몇 시간 뒤 전화를 드렸는데 시어머니께서 울먹이시며 저를 나무라셨죠.
어른이 집에 왔는데 직접 음식을 만들어서 차려야지. 외식하자고 하니 너무 서운했다. 자고 가라고 해서 무슨 선물이라도 준비되어 있는 줄 알았지.
여행이 길어서 여행 전에 냉장 식재료를 모두 소진하고 떠났어요. 그래서 음식 재료가 마땅치 않았어요. 저는 좋은 마음으로 나름대로 배려한 건데 어머니는 그 배려를 기대로 받아들이셨던 거죠. 조금 억울했지만 세대가 다르면 기대하는 것도 다르다는 걸 그때야 조금 이해하게 되었어요.